쫄아 진짜.
보이지 않는다.
너무 좋아.
꾸리 인사해.
꾸리야, 안녕, 반가워. 할머니야. 뭐야?
눈 떴어.
아유, 하품하네. 조금 얼굴 가까이 나 안 보여, 잘.
이 확대가 안 돼.
내가 안 돼?
아, 지금 유리 때문에 더 가까이 못 가지?
응.
아유, 꾸리가 점점 이뻐지네.
아까 낮이랑 또 다르다.
어?
아까 낮에 본 거랑 또 다르다.
저기 멍은 더 많이 가셨나?
네, 조금 더 가신 것 같아요.
어, 많이 괜찮아졌어.
아이고, 꾸리야.
엄청 뽀얀 거지.
<laughs> 키도 크대, 52cm래. 키 크네.
아, 이게 애가 커 보여.
그러니까 피부도 가라앉았어.
화면상으로는.
근데 또 이렇게 보니까 키 크네.
그럼, 그만하지, 신생아인데.
어,
아이고, 이뻐. 눈 떴다.
아까보다 더 하얀졌고.
눈이 아빠 눈이야?
아이, 귀여워. 하품하는 거 봐.
하품한다. <laughs>
귀여워.
꾸리야, 꾸리야. <laughs> 눈 떴어.
보여?
꾸리야. 어.
아이, 귀여워.
와, 좀 더 크게 보면 좋겠다. 아이고, 아이고.
속쌍꺼풀 있네.
뭐야? 아, 뭐야?
속쌍꺼풀 있어.
아, 속쌍꺼풀 있어?
아, 그래?
어,
내가 속삭거리.
응, 엄마 눈 맞나 보네.
어. 눈 뜬 거 봐.
<laughs>
뜬 거야?
어, 떴어.
눈이 부었잖아.
그러니까.
아, 이뻐.
살짝 떴어.
귀여워.
어, 살짝 떴어.
응,
그러네.
눈 엄마 눈인가 보다.
응.
속쌍꺼풀 있고. <laughs> 에이.
어머니 보조개 있어요, 보조개.
어, 보조개는 나 닮은 거다.
예.
그 어저께 처음에 첫 장면에 그 우는데 보니까 보조개가 오른쪽으로 쏙 들어가더만. 응, 꾸리가, 응.
그러니까요. 보조개가 엄청 진해요. 진해.
그냥 계속 들여다봐도 안 질린다.
그래. 애기는 그래. 어휴, 아, 눈 뜬 거 봐. 그 지금 보이는 건 아니겠지?
예, 안 보여요.
응,
지금 시력이 안 좋아.
응. 그래도 목소리는 알아들을걸? 아닌가?
아니, 안 들릴 것 같아요.
아, 귀도 안 들려?
예.
아니, 지금 벽이 있어서.
우리 여기
아,
벽이 있어서 안 들린다고.
어.
유리벽이 있어가지고.
음. 이렇게 하면 좀 더 잘 보이나?
아이, 얼굴이 또 다르네. 웃는 것 같아.
그니까 좀 웃상이야.
오, 엄청 많아.
가만히 두면 웃는 것 같아.
왜 하면 좋아?
꼭, 꼭 보고 있는 것 같아, 이쪽, 그치?
음.
응, 우리 보고 있는 것 같아. 눈이 큰 것 같은데?
그니까.
얼굴이 진짜 조그매.
응, 근데 이목구비가 되게 커.
응,
음.
응.
코이. 신기하다.
어, 눈이 크지?
응, 응.
옆으로도 길고. 잉?
<laughs> 그니까.
<laughs> 아이, 이뻐. 어쩌면 좋아. 우리 언제 보니?
음.
그러게, 언제 보냐.
머리카락.
날 쳐다보는 것 같았고.
응.
고개를 이쪽으로 하고 있잖아.
음. 안 돼.
<laughs>
안 돼.
봐야 돼?
음.
아, 아쉽다.
아, 몇 분 보여주는 거야, 도대체?
5분.
5분?
어.
어,
너무한다.
꾸리 안녕.
아이고.